누구?
준이.
사무실에서. 응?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 누가 들어오는 걸까? 케이티? 사전투표. 뭘 쳐다보네? 어, 이거 왜 꺼놨지? 이거 뭐 한번 본다고 해. 이거, 이거 켜놓는데? 삼십사 도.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예, 사전투표 그 열람하려고요.
연락 주시죠? 기다리세요.
네.
아, 예, 잠깐 기다리세요.
왜 올라가면 안 되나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몇 시죠?
지금 일곱 시 삼십오 분이요.
세, 세 시요?
예.
음.
네 시까지 신청하신 게?
왜요? 몇?
지금 바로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 계속 있을 거예요.
그, 네.
아, 요거만, 요거 보고요?
뭐 가시는 거예요? 아니, 이 시간을 제대로, 제대로 써주셔야죠. 시간.
음. 이거 원래 한 삼십 분 정도 보나요? 아니면은,
아니, 요, 근무 시간 중에는 신청, 신청하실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면 우선 여섯 시?
아니, 예, 여섯 시까지. 예.
음.
네. 성함 사인. 신분증 주시고요.
신분증이요? 어제 신분증 검사 안 하던데.
네. 아니, 해요. 원래 해요. 확인, 확인하는 거예요.
안 가져왔는데.
아, 내 거 보면 되지.
얼굴 찍으면 안 되는데.
안 찍, 찍는 거냐?
응, 지금 찍는 거야.
응, 응.
얼굴 찍으면 안 되고.
아, 얼굴 안 찍을게요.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아, 아니, 얼굴 찍었는데? 방금?
아, 그 모자이크 다 해드려요.
아니, 실시간이잖아, 실시간인데.
안 봐요.
다, 아니, 다 하는데.
어차피.
아니, 거짓말 치면 안 돼요.
거짓말 왜 쳐요, 저희가. 맞죠?
네, 맞습니다.
응. 어, 근데 원래 저기까지는
아니, 여기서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까지 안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요?
네.
어제는 잘. 근데 이게 꺼있네요.
아니, 연락 신청해야 돼요. 네.
아, 그래요? 어, 어, 첫날은 계속 켜 있었는데.
네. 첫날엔 누가 신청을 했으니까.
아, 네.
네. 지금 이제 관심도 없어가지고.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관심들이 없네. 자, 이거.
네. 그리고, 네.
아, 잠시만요. 음. 우편 투표가 어떤 거라고 했지? 이거 아래네요.
우편에 써져 있어요.
우편.
몇 시에 퇴근하세요? 네.
여섯 시에 갈걸요?
어, 어제는 좀 늦게까지 계시던데 야근하셨나 보다.
내일 삼 일인데?
어, 힘드시겠다. 이거. 오늘까지죠? 다.
그만두고 싶어요.
네.
아, 시간 뭐하고 그만두고 싶어.
<laughs> 왜요? 그래도 <laughs>
잘라, 잘라주세요, 제발.
꿀, 꿀인데 꿀.
네?
꿀.
꿀 아니에요?
꿀이요? 저랑 바꾸실래요?
내가 선관위 취직하고 싶어, 나 솔직히.
그래요.
어, 어, 그럼 바꾸셔야 돼요.
아, 나 여기,
어,
그죠, 진짜.
여기 취- 취직해서 들어가고 싶어, 진짜로.
자리 바꿔, 자리 바꿀까 봐요.
그래. 아, 이거 진짜 일 년에 뭐,
어, 눈에 불 켜고 열심히.
그러니까요. 어, 제, 내, 시험 보시, 다음, 내년에 시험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죠? 그 시험 좀 어떻게, 나이 제한이 있어요?
나 이제 없어요.
아, 그래요?
네, 할 수 있어요.
나 시험 봐봐야 되겠다.
네.
그래, 선관위 좀 취직하자.
선생님, 네, 휴직하자. 그래, 제가, 매년 있죠.
아, 시험이 언- 매년 있어요?
저 휴직 좀 하게.
아, 근데 공, 공무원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시험 봐야 되나? 공무원 시험?
그러죠. 네.
공무원 시험이지.
음.
열심히 내년에 같이 일, 일하도록 해야죠.
그러게. 하고 싶은데.
아유, 언니 공무원 시험 봐야 돼.
야, 근데,
애, 우리 애들 보고 시험 보라고 해야지.
네.
한번 해보지 뭐.
자, 아, 자, 자식을 맡기면 더 믿음이 가겠는데.
음, 음, 그지.
<laughs>
어. 여기서 무슨 일이 있는지.
그러니까요. 어, 자식을 맡기면 돼요. 자식한테 시험 보러 가면 돼요.
음,
음, 음.
그러네.
음.
자식을 한, 명, 한 명씩 맡기면 되겠는데요?
공, 공, 여기, 여기 시험, 공무원 시험 엄청 어려, 어려워요?
아직 멀었어요.
아유.
아유, 그냥 거기서,
저, 저 같은 사람도 되는데, 저같이 머리 긴 사람도 되는데.
아유, 아주 명석이 좋으시는데, 어?
아유, 아니에요. 거기서 보니까는 요번에 그 국민청원 넣었는데 거기서 그랬대.
아이큐 구십팔이에요, 구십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큐 구십팔.
어?
<laughs>
여기, 어? 뭐, 뭐, 억울하면 들어오라 그랬대잖아.
아유.
응?
전 나갈래요.
<laughs>
<laughs> 다른 데 가야지.
여기는 몇 명이나 돼요?
일곱 명이에요, 일곱.
음,
근데 일곱 명 갖고 힘들기는 힘들겠다.
그래, 빡세겠다.
대전화가 저게.
음,
그러니까 집에 못 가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알바나 이런 사람 웬만한 사람 다 알- 용역 쓰고 알바 쓰는 거지.
용역을, 음,
왜 조선족은 안 쓰죠?
아, 조선족, 조선족이라 써야겠네, 힘들어서.
네.
울고 싶을 때.
그지.
뭐예요? 뭐예요? 네. 아, 뭐하고, 아, 안 내려오길래.
음.
아, 그 챙겨야 되는 거 있어가지고. 저 불 켜주세요. 네?
음.
저 옮겨 있어가지고. 아.
아, 그 언니 언제 온다고?
네 시.
아, 네 시?
네 시에 출발한다고 공고했어.
응, 응. 아, 우리도 진짜 우리도 진짜 믿고 싶다. <laughs>
자식, 그러니까 자식을 한 명씩 맡기면 될 것 같아요.
예, 진짜 선관위에 들어가라고 해야 되겠어.
네.
직원으로.
저는 탈출하게. 네.
그쵸, 양심 선언하면 백억 준다 그러던데.
제발 만 원이라도 더 줬으면 좋겠다.
어, 안녕하세요.
무노동 무임금 네 시간.
아이, 거짓말.
아니, 내, 야근, 야근 네 시간밖에 안 주는데.
열두 시까지 일해도 네 시간밖에 안 주는데.
음,
그래, 그건 참 모순이야.
네.
음.
이게 우리가 이렇게 볼 때는 이게 열한 개잖아요. 열한 개인데 열한 개가 아니래. 아홉 개래.
뭐가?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어, 우리가 지금 이제 의문된 게 있어서 이제 우편물이 오면 이 층으로 갖고 올라갔잖아요.
어, 네네, 그때.
올라갔는데 제가 쫓아 올라갔어. 이게 이제 열한 개인데 이게 열한 개가 아니래요.
열한 개잖아, 지금 하는 거. 예.
야, 이, 이 통, 이 통하고 이 통하고는 똑같은 거래.
음. 이거는 이건 두 개 같이 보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어서.
반대편이니까. 예, 예.
음, 음, 음,
<laughs> 그래갖고 결국은 이쪽에 둘, 넷, 여섯 개 하고 하나, 둘, 세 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그렇게 하면 뒤에도 스물네 개인데. 이게 엄청 많은 거예요.
예, 예.
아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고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렇대요. 그렇대요.
네. 몸은 한 개인데.
<laughs> 예.
음. 음,
예.
선생님도 들어오세요. 네, 근무 시간 봐서 제가 나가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괜찮아. 예.
음.
제가 나가게.
아유, 그 공무원이 얼마나 되기가 시, 힘들어, 다들.
나가십시오.
응?
아이큐, 아이큐 구십팔인 사람 되는데.
음, 얼마나 노력했겠어. <laughs> 엄청 노력한 거지.
그렇지.
근데
치킨 좀 할까 봐요.
에휴,
요새 연구소에서는 저거 이렇게 우체, 그 우체, 저기 그 우편물이 계속 왔잖아요.
점심시간 잘라놨는데 너무 짧게 잘랐는데 제가 집에 가서 다시 만져봐야 되잖아요.
네.
근데 오늘은 한 번도 안 왔더라고.
끝났어요 거의 이제.
끝났죠.
예.
음,
예, 그래서 어제까지는 끝난 건데, 근데 이천 개씩 들어갔대, 저기가.
다 하셨으면 뭐 이제 막바지인데.
그러면은 언제 들어갔냐, 저게.
음,
그랬더니 그 저기 그 정당 추천 의원들이 와서 감시하, 그 저기 그 참관하면서 이천 개씩 집어넣었다고 하더라고.
음.
이해돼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넣냐 그랬더니
참관했으면.
저 봉인함을 그러면 뜯어서 저기 한다.
뜯어서 넣었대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이 위에, 이거는 안 건드리고 이것만 뜯어서, 왜냐면은 여기는 열쇠를 안 채웠기 때문에, 열쇠를 안 채웠기 때문에 뜯, 뗐다 붙였다 해도 된다는 거야.
음,
그래서 그, 나는 그 이해가 안 간다. 그거 확인해달라.
음, 음,
내가 그런 거지.
음.
설명해달라. 그랬더니 그렇게 설명은 되는데, 그래서
이게 이 뗐다 붙였다 해도 몰라.
이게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고, 이런 그냥 저기 그 에이포 용지나 이렇게 그 한 종이로 해서
종이로 해야지.
음.
음.
간인 붙여서 딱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띄면은, 띄면은 찢어지게 만들어야 돼.
근데 이렇게, 이렇게 허술하게 관리될지 몰랐어.
못 건드리게 해야 돼. 이거를 어떻게, 이게 그러면 직원이, 직원이 뜯었대요. 직원이 뜯어서 이천 개씩 넣고 또 도로 동했다는 거야.
말이 안 되지.
어? 그리고 이거를 가만히 놔둬야 되느냐. 그래서 내가, 어?
지금 저기 노정희 고발했잖아요. 노정희 선관위원장 저기 고
아니 근데 안성, 안성에서도 고발을 해야지.
그거랑 뭐해?
이거를.
아니 근데 국민의힘이 왜 지금
아니요. 어제 그래서 국민의힘 실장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제가.
네.
그랬더니 지금 선거운동 너무 바빠서 그것도 통과 못 간대요.
그러면은 나가비가 없는
미친놈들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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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시민들이 해야 되겠냐고.
그러니까 시민들이 해야지.
음, 음, 음.
핸드폰 안 가져왔나?
위에 갖다 놨어요.
어?
어, 누군데?
어,
음.
이거요?
너 핸드폰 안 가져왔어?
아니 아니 아, 네. 지금
그랬나?
우리 저기 그, 그 강새로하고 둘이 같이 해서
번호 뭐야? 뭐 번호 안 찍혔어?
응.
안 저기 안 찍혔어?
이거 의인 신청 할까요? 의인 신청하면 해결.
이의 신청 어떤 걸로 하시나요?
예?
어떤 걸로 이의 신청?
아니, 저희끼리 얘기하는 거예요.
네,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저희 치킨도 많이 팔아서 치킨집 갈 건데.
음. 아, 여기서 누가 양심 선언하면 좋은데.
여기 양심선언 좀 해주시고.
초하고 더 하시면 위해서 초하고 뭐 문호동 무임금이라서 하시죠.
예?
아, 하시죠. 그만두려고 하는데.
우선 아, 저희가 이거를 여섯 시까지 신청하면 이거 들어가지 않고 이거는 계속 열람해도 되는 건가요?
회의실 문 잠겨 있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유, 애쓰세요. 이, 이, 얼마나 힘, 저기, 바빠, 요새. 응. 그지?
완전 뭔데 월급이 이백도 안 되는데.
<laughs> 아니, 설마. 저기 공무원들 월급.
백팔십, 백팔십, 백팔십. 아우 진짜. 아우 떨어질게. 아, 백팔십. 아우. 씨. 음, 데뷔하신 거예요?
음.
저분도.
아니요, 우리는 그냥 봉사하는 거예요. 처음 해봤어, 이런 거.
춤도 많이 추고 그러는데 노래
음. 아, 투표하셨어요? 투표.
지금 내사 상태라서. 네.
내일 꼭 하세요, 안 하시면. 음.
돈이 더 돈이나 더 했으면 되겠네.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번.
돈이 더 제발 더 주세요.
<laughs> 대통령 바뀌면 모든 게 다 바뀌어.
그리고 완전히 상시공고가 아니라 그냥 예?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이렇게 가끔 돌리고 그런 걸로다가 지금 해놓은 거야.
음. 음. 아, 우선은 내일 본투표하고.
그래도 우편 투표는 요번에 씨씨티비가 생긴 거래. 원래 이게 씨씨티비 없었대, 우편 투표에서는.
아, 이거 보관하는 거?
어, 어, 그냥 우편 투표는 냅둔 거였던 거야.
어, 어, 음,
그렇지. 그런데 이거를 넣는 과정을 어? 봐야 되잖아.
그치.
참관인이.
음.
참관인 같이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참관인이 자기가 안 본다 그래도 꼭 보세요가 아니래.
참관인 같이 있어요.
여기 오, 같이 따라오는 것도 그것도 아니래.
그렇지. 응, 응,
그거를 의사를.
어떻게 못 올라오게, 하- 못 올라오게 하잖아요.
참관인? 그 정당 추천이요.
예?
정당 추천인이 같이 하잖아요. 정당에서 한 명씩.
음.
근데 우선 우편 투표 같은 것도.
근데 안 왔어요. 제가 올라가서 봤는데 안 왔어요.
아니, 그거는 우편 투표.
그러니까 우편 투표.
예.
응,
그러니까 이- 내가 여기 성, 성 간내나자?
왜냐면
응.
간내사도 다 올라갔잖아요. 아.
어, 근데 안 왔네.
아니, 간내는 다 올라갔고, 이거 우편.
네. 우편 정당 추천위원. 아 진짜.
안 왔는데?
왔어요? 와서 다 확인했어요?
아, 맞다니까요. 아 같이 왔어요. 내가 다 써있어 이름이.
또 써 있어요?
네.
응.
아, 그럼 다행이고.
아이 그럼 다
아니, 다행이 아니라 원래 그렇게 해야지.
확인하셨어? 확인, 확인,
확인했죠. 아니, 다 이름 다 써있어 저기 앞에.
음.
확인해 보셨어요?
그 우리가 그때 찍었는데 내보내진 않았어.
결혼 안 하셨죠?
저는 했어요.
어?
어, 이게 학생 같다.
네.
정당
어, 어.
그럼 난,
추천 위원, 위원이셔?
아직 정당추 위원 정당에서 한 명씩 추천해야 돼요.
어, 어디 그러면
어,
그 국민의힘에서 저 민주당에서 하나씩.
국민의힘? 어, 예, 예, 예.
예.
음, 진짜,
투표 꼭 하세요.
그래서 저기 이천 개씩 다 넣었어요?
네.
예,
거기서 다 확인해서 아, 확인해서 해야지 안 하면 뭐.
예. 그래서 내가 막 그냥 막 난리를 쳤더니 <laughs>
그렇게.
어, 정당 추천 위원이 와갖고 이천 개씩 집어넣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
어, 확인도 했는데.
나도 내일 그 저기 오후에 해잖아.
음,
일곱 시 반까지 한경대 따라간다고 했어.
음.
예.
응.
체육관이 어디쯤이지?
체육관이 한경대 앞에요.
어, 한경대 어디 입구가 어디니? 저기 산학협력관 그쪽, 그쪽으로 있나? 체육관이?
내비 켜. 자, 자세히 나와.
음, 그래.
체육관? 체육관 거기 돈데 있잖아요. 거기 거기 도는데 그 야외 운동장 앞에 거기 거기 체육관 있어요.
어디 돈? 예, 예. 거기, 거가 체육관이에요? 아, 운동장 있는데?
네.
아,
음.
근데 진짜,
새벽 세 시, 막 네 시 이럴 때도 뭐 사람들이 보나 봐. 국민들이 이거, 이거 유튜브를 막 응원한다 그러고 막,
음,
그렇죠.
어. 자, 잠을 못 자는 거야.
안, 안성, 안성에서는 별 저기 없죠? 지금?
완전 뭐 시골이라서
어, 시골이니까.
시, 아유, 시골이라서 더 하기 좋아, 사실.
아유, 시골도, <laughs> 어, 그렇지.
우리, 어.
저기 전라도는 <laughs> 전라도.
근데 여기, 여기, 근데 여기 단양 그 사장님이 얘기하는데 저쪽 후문이 있대.
네, 우리는 후문도 지켜요, 후문도.
예, 후문도 있대.
근데 모르지, 우리 잠깐, 어, 저기 할 때.
근데 진짜 이런 것도 맘만
에,
아유,
먹으면 뭐
그럼.
그럼.
정문이고 후문이고 뭐,
어.
예, 맘만 먹으면 뭐.
아유, 음,
근데 이거를 그 이십사 시간 오픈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여기다.
벌써.
그게 맞는 거지.
왜냐면 여섯 시 딱 해고서 묶어놓고 지네들은 뭐 열한 시, 열두 시까지 뭐 불 켜놓고 일하는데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알아.
네, 안녕하세요.
어, 어제는 야근하더라고 열 시 넘어서까지.
그런데 이상하게 그 막, 막 저기 쇼핑백 들고 이런 애들, 그 배낭 메고 이런 애들이 가끔 몇 명씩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 뭐 하는 거예요, 걔네들? 알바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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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
알아도 알려주겠어요? 안 알려주겠어요?
저는 치킨집 하고 싶은데 지금.
양심 선언하면 백억 준대잖아.
음.
남성수는 하셔.
예.
잠시만 할게. 그 저거 벌써 한 최대한 늘려주세요.
매장되는 거 아니야? 매장.
백억
<laughs>
백, 백팔십만 원 받는데 제발 제발 공, 공무원 월급 좀 늘려주세요.
받고 그냥 외국 외국 가서 살지.
공무원 월급 늘려주세요. 화이팅!
그러니까 요번에 윤석열이 되면 공무원 더 좋아져요.
네.
이렇게.
월급 두 배로 늘려줍니까 그럼?
근데 투명해진 이유잖아.
두 배는 일한 만큼 주는 거겠지.
다섯 배 늘려주십시오. 다섯 배.
예, 일한 만큼 좀 공정하게 이렇게 하지 않고.
어? 다섯 배!
음.
다섯 배 늘려주십시오 공무원. 빨리 월급.
왜 괜히 다섯 배를 왜 늘려?
월급 너무 적어. 백팔십만 원인데.
아니, 거짓말. 그 연금에다가 공무원도 괜찮대도 뭐.
연금 없어지잖아요. 연금 다 없애고 있구만 지금. 연금 메리트가 없어요. 아휴.
가족수당 나오고 뭐. 그래서 자식을 많이 낳으면은 가족수당도 많이 주고 하니까.
이건 진짜 양심 없는 말이다.
아니, 아니
자식을 낳으면 돈이 많이 드는데.
내일도 내일
내가 아니 내가 애가, 애가 넷이라서 하는 얘기예요.
하면 더 나세요 빨리.
아니 애가 넷이라서 어, 어.
아니 다섯 명 더 채우셔야 돼요. 수, 한 숟가락 채우셔야 돼.
아유 안 돼. 지금은 공장 문 닫아서.
모르겠네.
아니 아니 그 문제 아니 공장 다시 열면 되는 거고.
응?
어디 한경대?
예.
음.
환경, 환경 개피, 개피 참관이 아니라 감시.
어디 개표 참관하냐? 어,
개표 감시. 감시하는 거라는데?
어.
대표할 때 나 가는 거.
그치 감시해야지.
어, 어.
그 배춧잎 이런 거 나오는지 잘 봐야 돼.
예.
그거는 나올 수가 없는 거래. 그거는. 응, 그럼 화살표 배춧잎 이런 게 나올 수가 없대.
그치.
아니 근데 내가 봤, 내가 찍으러 갔는데 배춧잎이 있어. 그럼 이게 뭐냐고 물어볼 거 아니야. 그냥 넣겠어? 막말로.
그럼 못 느끼게 해야지.
못 넣게 해야지.
그럼 shut the mouth 해야지.
그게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그런데 이게 어 이제 어제 조금 이제 이상한 걸 좀 물어, 물어본 게 뭐냐면 제가 이제 그 참관인을 했는데 사일날 했어요. 근데 이 저기를 다섯 장을 쓰래. 그 사인을 미리.
뭐 미리 그럼 물어보지.
그런데 두 장만 붙였거든. 근데 세 장을 어디다 붙일 거냐 그랬더니 이- 이거 다 끝난 다음에 컴퓨터에다, 그치? 저쪽 컴퓨터, 이쪽 컴퓨터 여기에다가 세 개를 붙일 거라는 거야.
어머나?
근데 그거를 다른 데는 어떻게 했는지.
아, 딴 데도 그렇게 해갖고 그거 그렇게 하면 안
그래,
응,
된다고 나와 있지.
그게 맞아.
응,
그렇게 하면 안 된대. 왜냐면 나중에 봉했을 때 쓰, 써서 붙이는 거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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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도 쓰세요.
뭐라고, 뭐라고.
여기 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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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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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쓰는 거죠?
네, 네. 네, 이거.
아, 두 장인 줄 알고.
어, 엉덩이 찍으시면 안 되는데.
음, 이쪽으로 좀 더 가야 돼.
아, 잠깐.
지금 몇 시예요?
어, 지금 여기 시간 나왔다.
지금 세 시 오십이 분.
여기는 시간이 안 나오네.
세 시 오십이 분.
하늘 좋다.
날씨 좋다. 하늘이 제일 좋다. 어. 하늘이 더 멋있다. 네. 주민증 보여주시죠.
주민등록증이요?
네.
왜, 왜?
안 찍고 해야죠.
어, 지금 체크해서 갔다 와야 되니까.
어, 아니, 여기, 여기.
어, 어, 어. 내 것까지? 어.
자세한 주소는 안 쓰셔도 돼요.
네. 네, 그냥 안 쓰셨어요.
응, 응.
힘들다.
음, 힘들어요, 우리도. 아, 뭐 뻗었어, 어제도.
음, 우리도 새벽, 이 완전 로테이션이야. 밤에는 아주 얼마나들 잘 지키시는지 막.
음, 힘들어, 힘들어.
그러면 이렇게 다들 젊으신데.
어.
음, 음.
막, 막 우리 우리야 지금 낮에 그냥 이렇게 하지만 어.
그러니까. 관심이 더 많아, 진짜. 나 그, 나 젊었을 때는 이런 거 하나도 신경도 안 쓰고 관심도 없고 그냥, 어,
그럼
음, 그러면.
그냥 저기 했었는데 왜 이렇게.
어디서부터 잡을 때까지.
잠깐만요, 나갈게요.
네.
음.
저건 뭐예요?
이제 준비하는 거지 뭐. 내일 투표하려고.
음, 내일 할 거?
<laughs> 하나씩 통계별로 하나씩 가지고 나가시지 뭐.
뭘까? 궁금하네.
내일 투표하잖아요, 선생님.
음.
내일 투표하라며요?
어, 그 저런 거 얘기해 주는 거라던데 물어보면.
딱 봐도 투표 물품인데.
음, 저 안에 뭐가.
이제 말하기도 힘들어.
음, 음. 아니 들어가세요. 우리끼리 여기서 이거 보고 있게. 아니면 여기 서 있어야 돼? 우리 있으면?
아니, 이거 보여야 돼.
못 들어가게?
네.
이거 보여야 되네.
못 들어가게 막아야지.
안 들어가요. 뭐 들어오는데?
아, 이거.
아, 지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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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희들 못 쓰고 계시는겨?
어.
아.
아니 우리가 뭐, 뭐 들어오지 말라는데 왜 들어가? 이거 여기 카메라 여기 여기 있는데.
그거요. 그거 저기 있잖아. 하나 뭐, 뭐 여쭤볼게요. 그거 이거 사인한 거, 사, 그 선관위들이 사인한 거 다섯 장을 사인했거든요. 근데 컴퓨터 붙여갖고 여기 도로 갖고 왔었어요? 갖고 왔다 다시 또 다시 간 거예요? 아니면 읍면동에 있던 거, 일투표소, 일투표소 있던 거 컴퓨터 그냥 그대로 거기에 잠궈놓고 세콤 해놓고 있다가 이제 다 끝날 때까지 있는 거죠?
컴퓨터? 컴퓨터. 네. 나중에. 네. 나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럼 그 붙인 상태로 있는 거죠? 거기에. 어, 그러면 오케이 됐어.
근데 그게 그 투표를
근데 원래 근데 그런 거는 몇 번 뗐다 붙였다 해도 안 나지.
그 맞아요.
일단 진짜
아니 솔직히 우리 비닐로는 한번 뗐, 뗐다 붙였다.
내가 저기 그 투표소에서 이렇게 좀 떠드는 게 뭐 좀 있었거든요.
스카치 테이프 따는 것 같은데.
그러는데 왜, 왜, 왜 뭐냐면은 이거를 이제 용지가 이제 그 많으니까 용지 이제 그 컴퓨터 주르륵 주르륵 나오잖아요.
아니, 저 안 되는데. 아, 이상해.
그 나오는데 테스트 용지가
이거는 이거는 앞뒤가 안 맞으니까 마- 대답이 해주더라고.
용지를 가르면 이제 뭐 이렇게 쭉 나온 것도 찢어서 버려 이제 아, 인쇄 안 된 거는.
응. 그렇죠.
근데 테스트 용지로 찍은 거는 버리면 안 돼요.
응.
그래서 근데 이제 뭐를 하나 버튼을 잘못 누르면 또 그 투표 용지가 주르륵 또 나와요.
음,
그래서 그런 게 이제 한 이삼십 장 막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시 못 해요. 하루에 그렇게 나오면은 사전투표 이틀이면 그것도 오십 장 넘잖아요.
음. 그렇지.
그런데 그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 그랬더니 그거를 모, 모아놨더라고. 바구니에 모아놨어요. 그거를, 그거를 이제 흰 그 서류 봉투에다 넣어서 그 봉인을 해서 거기다 도장을 찍어서 선관위로 보내라고 했대.
음, 음, 음,
근데 그러면은 이게 무효표인데 그거를 일단은 나왔어도 그거를 무효표로 만들어서 거기다 봉투에 넣어야지.
음,
그래서 그게 잘못되면 그, 그게 또 부정 될 수 있지 않냐.
음,
그래서 그걸 읽어보니까 찢은 것도 간인해서 넣게 돼 있어요.
음,
예? 그러는, 그래서 그랬더니 그 나중에는 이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다시 쏟았어.
음. 어,
쏟아갖고 선관위 도장 찍고 그 저기 그, 그 관리관, 그 투표소 관리관, 그 뭐 북면장이나 면장이나
어, 그래, 그래. 알겠어. 어, 잠깐만.
응,
이렇잖아요.
어, 엄마가 얘기할게,
응,
그 사람 도장 다 찍고 그렇게 해서 다시 넣고 그
엄마한테.
응, 응,
봉하고 거기다 또 선관위 도장 찍고 그리고 거기다가 간인 도장 찍고 이렇게 해서 했어.
응.
근데 다른 데는 어떻게 했나 궁금하더라고.
그치, 말을 안 하면은.
말 안 하니까. 그러는데 그것도 내가 꼬치꼬치 따지니까 <laughs> 이제 됐어요? 이제 됐어요.
그래요.
어.
알아야 따지지.
이제 됐어요?
<laughs> 모르면 못 따지.
이제 됐어요? 이렇게 또 꼭 저 삐꾸는 식으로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더라니까요.
그래, 알아야 따지지. 모르면은 우리는 그냥 그런 줄만 알고 왜 하는 거야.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참관, 참관인은 무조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어떻게 믿어야지. 알면 따지지.
그럼 당연히 거기 외교용대로 한다고.
아, 다음에 올 때는 아주 법적으로.
내일 아침에 가서도 막 흔들어 봐야 될까 봐, 진짜로.
아니, 처음에 가서 빈통인지 흔들어, 그 확인해야 될 거야, 아마.
음, 그래, 그래야 될 것 같아.
그지? 그쵸?
어떤 어떤 거요?
아, 그러니까 선, 투표 시작할 때 그 투표함이 빈통인지,
투표 시작하기 전에 투표하면, 응,
아, 하죠, 그거는.
예, 그걸 확인을
응.
그러면 그거 하죠.
해야지. 예. 한 구역당 이십 표만 해도 이 전국에 그 표가 모여잖아? 그러면은 일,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나온다는 거야, 그게.
어, 그렇죠.
선거에서 한 이십 표만 그냥 부정투표를, 부정표를 넣어더라도.
근데 컴퓨터 조작은 어떻게 해요? 그, 뭐 예를 들면 뭐 허경영이나 뭐 이렇게 조원진 이런 사람들은 일 퍼센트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를 그냥 이렇게 딱, 예, 아니 그냥 이때 그 그게 나오면 몰아주는 거.
응. 바깥이래? 응.
응, 응.
그거 했잖아. 먼저 그 세월호 부정선거에서.
응.
응.
그러니까.
저 사람 누구예요?
했지.
거기 직원이래요.
직원이야?
응, 직원이 이제 못 올라가니까.
듣기 싫으니까 올라가는 거지?
응, 응,
어차피 같은 물에서 노니까 똑같은 사람들이야, 다.
그래. 아이 참 저기 그
응. 서로 비웃는 거야.
응, 응.
뭐?
응.
그래요.
응, 응.
아니 간첩이에요. 우- 우들이 무슨 말 하나 이거
그래요.
어.
어 저거 보고 가는 거야.
음, 이제 가서 얘기하겠지, 뭐.
어.
얘기하게 해도 지금 뭐 노정이도 고발했는데
응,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어제 그 어제 떠드는 이야기 또 하고
뭐.
응,
그러니까 또 듣기 싫어서 일어나가고.
응, 안 들으려고 그러지. <laughs>
뭔 얘기 해나 이제.
내가 이 저기 그, 그 팀장이라는 사람하고 이제 그 그저께 올, 뛰쳐 뛰쳐 올라가갖고 떠들으려고 했던 게 뭐냐면 그 거소투표 거소투표인가 그것도 하고 그러는데 이, 이 사람들이 다 뭐야? 딱 의자에 한 서너 명 앉아 있고 여기 한 다섯 명 앉아 있고 그냥 바구니 바구니에 다 앉아갖고 그걸 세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니 참관인도 없이 이거를 세고 있냐? 어, 그래요. 참관인 없었어요. 근데 있었다 그러잖아. 얘 누구야?
직원이래요.
직원이 무슨 위원이야? 정당 위원이야.
아니 그냥 있다고 하는 거지.
거짓말이에요.
저 사람들도. 응.
거짓말이에요. 정당 출 없, 없이 그냥 지들기 여기서 우체 우체 그 택배차 딱 보내고 그 택배차 못, 못 보내요.
응.
그래서 확인이 돼요 보내는 거.
음, 음.
근데 이제 뭐 갖고 올라가서 거기서 막 세고 뭐 이렇게 지우고 뭐 이렇게 하고 막 이러는 거를 참관인 없이 하더라니까.
사진을 찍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막 나오라고 개지랄 떨지.
어.
그래서 이제 나 같이 가는 언니한테 언니 저기 경찰 불러 경찰 불러 막 이랬는데 아니 그날 좀 있었어야 돼 같이.
찍어야지, 그 증거를. 경찰도 관여 안 해요.
응. 아니 우리는 가세요.
경찰도 관여 안 해요.
그래서 괜히 싸움 붙이지 말, 싸움하지 말라고.
같이 있어야 돼.
싸우면 안 된대요.
싸우면 안 된대.
음, 음, 싸우면.
음.
싸우면 안 된대.
괜히 싸우면은 이미지
그래요.
그랬더니 그냥 털고 내려왔어.
이제 밝혀지는 거겠지. 아니 내 휴대폰 거기 있대?
음, 피아노 선생님한테 전화 왔다는데.
나?
얘네들은 그냥 무사히 넘어가기를
음,
지금 어디 가게 있대?
바라는 거야.
음,
그러면 잠깐 이제 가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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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게로 가야겠다.
그냥 무사히만 넘어갔으면 좋겠는 거야.
그렇지.
응.
음. 가게로 가야겠다.
음.
종료.